여기서 요 풀이를 위해서 이 부분 좀 지울게. 분수대 문제는 문제를 읽어보면 폭이 6m인 물줄기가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수면에서의 높이가 5m고 포물선 모양이래. 그래서 포물선 모양으로 그려져 있네. 그리고 요 폭이 6m. 그리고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는 여기 이 높이가 5m라는 거야. 아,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이라고 이렇게 두고 이차함수 그래프로 해석을 해보자고. 여기를 Y, 여기를 X. 그러면 이 X축과 만나고 있는 Y축과 만나고 있는 여기가 원점. 그리고 여기 Y좌표가 5. 이렇게 될 거야. 따라서 얘는 꼭지점이 0,5이니까 Y는 ax제곱 플러스 5로 나타낼 수 있겠고, 그리고 요거 아까 폭이 6이라고 했는데 여기 절반이니까 여기는 3. 아, 그러면 이 좌표는 3,0이 되는 거야. 3,0. 그러면 3,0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3,0을 대입해서 0은 9a 플러스 5가 될 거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9분의 5가 되겠네요. 자, 이제 a의 값을 구했으니까 이차 함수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9분의 5 x제곱 플러스 5 이렇게 둘 텐데, 문제에서 폭의 중점에서 2m 떨어진 지점에서의 높이를 구하래. 그러면 폭의 중점은 여기 원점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2m 떨어진 것은 오른쪽으로 2m 또는 왼쪽으로 2m. 그래서 오른쪽으로 2m면 여기 3m만큼에서 3등분해서 여기 이만큼에 해당하는 여기서의 높이. 이 높이는 결국 y좌표를 구하는 것과 똑같다고, 이 높이는. 그래서 이제 x에다가 2를 넣어서 y를 구하면 y는 마이너스 9분의 20 플러스 5가 되니까 요걸 계산하면 y는 9분의 25. 따라서 답은 물줄기의 높이는 9분의 25 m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